연 8%를 노리는 새로운 적금 같은 계좌가 등장했습니다. 최근 갑자기 화제가 된 종합투자계좌 IMA 이야기를 쉽게 풀어볼게요. 이 계좌가 왜 주목받느냐? 바로 원금은 지켜주면서 예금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을 노린다는 구조 때문이에요. 쉽게 말하면 안전망은 걸어두고 수익은 더 챙겨보자는 느낌이죠. 최근 한국투자증권이랑 미래에셋증권이 처음으로 IMA 계좌를 실제로 운영할 수 있는 1호 사업자가 됐습니다. 제도만 있었지 제대로 쓰이지 못하던 걸 이제야 현실에서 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럼 이 계좌에 들어온 돈은 어디로 갈까요? 일부는 벤처기업, 중소기업 같은 성장 기업에 투자해야 한다는 규칙이 있어요. 이게 모험 자본을 키우는 핵심 장치죠. 하지만 오늘의 핵심은 수익률 기대치가 연 5에서 8% 수준. 요즘 예금 이자가 2, 3%대인 걸 생각하면 체감 차이가 꽤 크죠. 게다가 증권사가 원금을 보장하는 형태라서 예금보다 높은데 위험이 너무 크지 않은 상품이라고 보는 분들도 많습니다. 물론 운영 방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고 무조건 수익을 약속하는 건 아니에요. 그래도 시장에서 예금 자금이 움직일 수 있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는 충분합니다. 은행에 머물던 돈들이 조금이라도 더 나은 수익률을 찾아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.